예 안녕하세요 코어 바이더입니다 오늘은 제 기대되는 2017 기대되는 게임의 8위를 기록했던 레지던트 이블 7의 티저가 스팀에서 플레이가 가능한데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는 시간 레지던트 7 뭘까 이건 오퍼레이터 매일 클렌시 인사이드 하우스 <웃음> <웃음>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데 바닥에 죽어있던 애가 일어나네요 a <laughs> b 깜 깜짝이야. 뭐랬길 이렇게 피가 많은 거지? 아막이안 어, 되나? 저 카세트 테이프인가? 완전히 달라졌네. 1인칭부터 해가지고. 집을 벗어나세요. <laughs> 제가 어느 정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찾아봤는데, 이게 PC로 나온 지가 별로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PC 게 데모로 나온 지가 별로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업데이트가 이미 다된 거예요. 아, 엔딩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봐야되려칠 것이다. 제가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엔딩을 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대충 어떤 게임인지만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아, 지금 플레이한, 지금 11시 20분이에요. 혼자 집에 있는데 이어폰 끼고. 하. 아, 제발. 퓨즈가 없다 퓨즈를 찾아야 되나봐 네요 u g e t Puget. p u g 나가보겠습니다. 저 공포 게임 정말 못해요. p u g e 이걸 왜 하고 있는지 벌써부터 저괴감 있네 어? 이거 봤는데 이건 쓸데가 없대요 아직까지 인체무용 손가락 되게 무섭게 생겼네 집에서 나가야 하는데 그냥 창문 깨고 나가면 되지 않아요? 이런 거 그런 거왜 못하게 했는지 몰래. 음... 오우. 정체를 알수 없는 눈이 뭘까? 오 열리네. 어두워 보이니까 안 들어가야겠다. 아, 진짜 벌써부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무섭지? 아니, 원래 아침에 플레이 하려 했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와, 진짜 묘사가 되게 디테일하다. 왜 수도꼭지를 잠글 수 있게 해놓은 거지? 이거는 뭘까? 오우! 으에에에에에에. 음식물이 엄청나게 썩었네요. 어, 되게 뭔가 작은 열쇠 구멍이니까. 그러면은 열쇠를 찾아야겠죠. 아니, 생각보다 이게 상호작용 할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네요 가까이 가서 F가 나오는지 다 알아봐야 되네 이건 뭐야? 까마귀네 어, C키로 앉는 거고 오우, 오우, 와와 진짜, 진짜 묘사는 진짜 잘 해놨다, 이렇게 와, 이렇게 늘어나는 것까지 되게 묘사를 잘 해놨어 봐봐, 여기 쭉 되게 되게 쓸데없을 정도로 요사를 되게 잘해놨네. 이건 뭐지? 아나 진짜 벌써부터 못해먹겠는데. 못 이건 곰팡이 인가? 어우 들어가야 어우 어우 아 닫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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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왜왜 닫히고 왜 난리야 이건 또와 아, 말도 안돼 그러면, 그나마 제일 안전해 보이는 방을 한번 가볼게요. 와우, 와우, 오, 뭐야, 이거, 씨. 오우, 씨. 뭐, 어디서 떨어져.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은데. 열쇠가 있으면 나갈 수 있다. 아, 그냥 이거 다, 그냥 90은 나갈 수 있는데, 어우, 아씨, 미치겠다. 진짜 아. 음. 버려진 집 장면 확인. 처음 있던 거기에서 카스테이프를 우와 우와 와 이저도 미는게 가능하네와 진짜 디테일은 엄청나다 이게 임 휴즈를 찾아야 하는게 급선인가요 까먹고 있었네 아니 이 문은, 안 닫히면서, 이 문은 왜 닫히는 거야? 와, 전혀 모르겠네. 또안 닫히네. 그러면 카세트를 넣어 봅시다. 버려진 집헌티드 하우스 리허설. Find this guy? Give me a break, Pete. Hey, I only work with professionals. Speaking of which, make sure the sound is right this time. I don't want to repeat of Amarillo. That was two fucking years ago. I don't do ADR. ADR. I'm not feeling it. Again? Just don't be surprised if we have to make a change. Sound like We do a walkthrough of the inside first, then we shoot the intro. Just like we always do. 이런 화질로 뭘 하겠다, 고왜못 들어가? 안녕. 어, 아, 나 진짜 벌써부터 못해 먹겠어. 너무 무서워. 배운 게 있는데 문 그래서, 잠긴 문을 열 때는 어깨로 하지 말고 여기, 잠김 여기 prep? 자물쇠 뭐? 바로 옆에 뭐? 발로 차래요. 되게 쓸데없는 지식. 아 맞네, 내가 여기 있는 집 맞네. 아 도대체 현그리 있는 그 시체는 뭐야? abandoned farmhouse, missing family, foul play suspected. The usual. How long do you say this place has been abandoned? Three years. Clancy, get a shot of this. Let's make a great cutaway. So, uh, Hillbilly's family go missing. Not hillbillies, the Baker's. Jack and Martin. family. A lot of bad rumors about their son, Lucas. 여기에는 까마귀, 까만 게 똑같이 있네. 오, 거의 비슷한 거 같네요. 과연? 과연? 오, 역시 끈적끈적해. <laughs> clancy you see where andre went oh to i'm unbelievable this is the last time i work with that guy i mean producers they come and go but a, a good cameraman like you clancy you stick with me Here, <s Topic lên> <s that keyboarding> 약간씩 뭐가 달라졌어요. 이 비디오에서. 아, 너무 무섭다 What the fuck is he? 과연 안드레? 안드레? 어, 퓨즈 똑같이 3층에또 없네. 아니, 계단 퓨즈가또 없네. 또 카세트 테이프 그거 플레이하는 기기도 없고. 약간씩 달라. 뭐야? 오, 오. 오 뭐야 이거? a 안드레 죽은 거 같지 않아요? 내가 보기에 죽었어. 문크리기. <laughs> 되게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되게 좋네. 음, 안드레는 제가 보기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두 명도 죽을 것 같아요. 나 먼저 가라고. 진짜 변명이 오지네요. 아휴 그래. 내가 먼저 가야지. 뭐, 뭐 얼마나 가야 돼? 뭐 어딨어? 끝저어디 h 넌안 내려오냐? 오, 안들려안들려 오. 뭐야? 우와. 와, 와, 얘또 뭐야? 얘또 뭐야? 와, 장난 아니다. <laughs> 내가 이런 걸 플레이하라고 <laughs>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아, 전만 이거 없던 거잖아. 아니, 와, 돌긴 원래 책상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 여기 탁자에 있는 거? 깜짝아 아... 아이 휴대폰이 휴대폰 아 휴대폰 찍는 도왜 이렇게 무섭냐 아 돌겠네 아 가야 하나? 근데 가면 걔가 있으니까 일단 죽을 테고 그러면 일단 열어두고 위층도 있고 아직 안 가본 데가 두 군데 있으니까 저 죽으면은 그냥 바로 영상 끌 거예요. <웃음> <웃음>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아... 어, 바로 다친다니까. 아 이제 못 참겠어, 못 참겠어. 아우, <laughs> 진짜 너무. 권총 탄약? 한 발? 아니, 근데, 얘네, 뭐냐, 베이커 집안이 무적이래요. 무슨, 와, 이씨. 아, 나. <laughs> 이런 걸더 맞춰야 하나? 아니, 베이커 집안, 적이 무적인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 뭐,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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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뭐, 뭐, 있 뭐, 오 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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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이걸 왜 한다 했을까? 아, 2층이 있습니다. 깜짝아. 아, 누가 여기다. 아, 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얘 지금 돌아본 거 맞죠? 정말 결심했습니다. 제가 한번 죽으면은 엔딩 제대로 안볼 거예요. 그냥 원래 넘어진 거 맞나요? 맞니 얘들아? 원래 떨어진 거 맞니 얘네? 이건 또 뭐지? 계단. 아. 퓨즈가 없어서 이게 작동을 안 하네요. 그러면은. 안드레가 죽은 그곳으로, 그리고 모두가 죽은 그곳으로, 비밀통을 통해서 가야겠네요. 그렇죠? 여기가 아닌가? 하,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저는 기대가 됐는데, 어 뒷문 열쇠? 아 그쪽 거긴가? 어 사다리가 없어졌네요. 저는 기대가 됐거든요 이 게임. 너무 무섭다. 그냥 기대만 할게요. 플레이는 안 할래. 어, 이거 안안 해. 어어어 안 아, 뭐야 너. 뭐. 나 무기도 없는데, 아, 돌아버리겠다. 아, 돌아버리겠다. 발소리 안 들리죠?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니, 진짜, 이거는 플레이 영상도 못볼것 같은데, 다른 사람 플레이 하는 거. 하 <laughs> 뒷문 열쇠가 여기, 이거죠? 아닌가, 이게? 뭐야? 그, 거긴가? 부엌에 있는. 뒷문 열쇠? 근데 그 뒷문 열쇠가 아니잖아. 뒷문 열쇠, 있... 캐비넷 열쇠라고는 안안안 하... 했는데 이게 안 열리면 도대체 무슨 뒷문이 따 따로 있다는 거지? 무섭다고 하면은 더 무서워질 테니까 저는 즐겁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이게 마음을 먹어야 돼 사람은 마음을 제대로 먹으면은. 나 무서워 볼 거야. 이거는 그냥 누가 이자 끄는 소리일 테고. 그렇겠죠? 근데 이상하게 걔는 걸어갔는데, 어디로 걸어간 거지? 아, 얘가 다 부서놨구나, 이렇게. 뭘뭐 했는지 모르겠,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열쇠 구멍 있는 게 이거였나? 아니, 뭐지, 그럼? 무슨 열쇠야, 이거? 너 무슨 열쇠니? 아니, 사용합니다. 이것도 안 되고. 뭐지, 열쇠? 페이크인가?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나 갈래 그냥 이거 뭐야 오스 <laughs> 어, 뭐야 끝났어? 아, 클랜시가 아니안 죽었네. 뭐에 뒤에 저건 또뭐야 뭐지? 아, 진짜 마네킹떨어킹 떨어진 걸로 이렇게 무서운데 아, 이 살아 돌아다니는 애들 어떻게 잡으라고? 아니, 어떻게, 어떻게 배드 엔딩? 아, 뭔가 개끼가 생기네. <laughs> 그럼 구덴딩도 있다는 건가? 구덴딩? 미스코... 아, 뭔가 개끼가... 아, 뭔가 개끼가 생기는 것 같아. 일단은 지금까지 무선 파트를 다 겪어 봤잖아요. 그러면은 덜 무섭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안드레를 바로 뒤에서 쫓아가는 거예요. 어, 어디로 사라졌는지, 어떻게 사라졌는지, 안드레 일로 와.

응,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너를 바위에 내려칠 것이다. 마음대로 해. 그러니까 이게 다 열기까지 하는데 아래로 안못 내려가는 건좀 말이 안 되죠. 아래 로 한번 내려가봐야겠어요. 뒷문 열쇠가 여기 있고. 아못 내려가네, 아예. 그럼 날 도대체 뭐하라고? 뭘, 뭘, 뭘? 뭘 어떻게 해야 하지? 점프도 안 되네. 에에에에에에. 그니까 약간 이런 소소한 게 아닐까요? 이런 걸 하면은, 뭘 하진 않았지만, 엔딩이 달라지고. 퓨즈도 없고요 저기 뒤에 가면은, 너, 이안지나가네이 화장실에 있는 이것도 끼워야 하는데, 이거 두 개를 못 찾겠어요. 그냥 못 찾고, 그냥 영상 끝냈으면 좋겠다. 오이, 뭐야? 틀니야? 별게 다 있네. 아, 이렇게 해서 되게 디테일한 를 찾아야 하는 건가요? 사실 여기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부터 쫄리기 시작하거든요. 정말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될지 그러면은 영상을 여기서 끝내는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말 무섭거든요 와 장난이다 티존데 이게 데모인격인데도 엄청 무서워요 공포게임 마니아들은 진짜 재밌게 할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정말 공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렇게만 나와줘도 물론 뭘 플레이하진 않아죠 진짜 분위기가 정말 장난 아니에요. 이게 디테일도 그렇고 제가 봤잖아요. 마네킹 한개 쓰러져가지고 그렇게 완전 고성방가한 거. 그만큼의 분위기와 흡입력이 있기 때문에 말아먹지 않는 이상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게다가 정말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한번 이거는 영상이 끝나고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그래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어이없겠지만, 아, 한번 그래도 모르죠. 현관에 뭐가 있을까, 새로 또. 이런 거다 열리다. 아우, 진짜 모르겠다. 오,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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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놀라서 또. 아 진짜. 뭐가 없어요? 줄만한 게. 그렇죠. 아, 뭐 아쉽지만은, 여기서 작별 인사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정말 놀라운 게임. 플레이 아 뭐지 레지던트 이블 세븐 1월 27일에 발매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지금까지 코어바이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더 제대로 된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